자, 얘들아, 우리 수학 익힘책으로 넘어왔어요. 84쪽 그리고 85쪽 이미 여러분의 그 푼 자국들이 있겠죠. 그러면은 같이 한번 복습해 보도록 합시다. 방금 배운 거. 자, 여기 뭐라고 되어 있죠? 네, 세제곱미터를 알아볼까요? 단위가 커졌어요. 그림을 보고 1번 시작. 그림을 보고 네모 안에 알맞게 써 넣으세요 하고 보니까 어이구, 익숙한 그림이 나왔어요. 익숙한 글과 이거 어디 나왔죠? 네, 우리 수학 시간 방금 전에 수학 개념 정리한 부분입니다. 그러면은 그 기억을 더듬어서 같이 한번 채워 넣어 볼게요. 그러고 보니 여기 보니까 여기 정육면체가 있는데 얘가 몇 미터예요? 1미터. 그리고 이거를 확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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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보니까 여기 잘 보이죠, 얘들아? 오, 잘 보여요. 이게 바로 한 모서리의 길이가 1cm인 정육면체가 여기 조그맣게 자리 잡아 있습니다. 그럼 한번 볼까요? 한 모서리의 길이가 1m인 1m인 정육면체의 부피를 우린 뭐라고 쓴다? 그렇죠. 바로 1 세제곱미터라고 쓰고 뭐라고 읽는다? 그렇지. 바로 1 미터라고 읽습니다. 한 모서리의 길이가 1m인 정육면체를 쌓는데 부피가 1 세제곱센티미터인 얘요. 쌓기나무가 몇 개 필요하죠, 얘들아? 얘가 몇 개 필요하다고 했었어요? 그렇죠. 바로 100만 개가 필요하죠. 그럼 공이 몇 개? 6개. 이게 구분하기 좀 어려우면 이렇게 3마다 점을 좀 찍어줘도 괜찮습니다. 이렇게 100만 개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정리를 하면 1세제곱미터는 몇 세제곱센티미터인가요? 그렇죠. 100만 세제곱센티미터. 요렇게. 자, 그러면 이렇게 1번 완료. 2번 가보도록 할게요. 직육면체를 보고 물음에 답하세요. 볼까요? 직육면체가 어우 굉장히 큽니다. 센티미터예요. 300cm. 이거 3m지. 자, 첫 번째 문제. 직육면체의 가로, 세로 높이를 뭐로 나타내래요? 네, 미터로 단위를 바꾸세요 라고 되어 있습니다. 바꿔볼까요? 우선 가로는 300cm는 몇 미터죠? 3m. 세로는 250cm는 소수점으로 나타낼 수 있죠. 2.5m. 그 다음에 높이는 400cm는 그렇죠. 바로 4m. 이렇게 정리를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두 번째. 직육면체 부피는 몇 세제곱미터인지 구해보세요. 얘들아, 단위를 헷갈리시면 안 돼요. 요 단위를 잘 보셔야 돼요. 자, 그러면은 뭘 보고 계산해주면 돼요? 네, 얘를 보고 바로 계산해주면 됩니다. 직육면체의 부피 어떻게 구하죠? 가로 곱하기 세로 곱하기 높이, 얘네 다 곱하면 되겠네. 그러면은 어떻게 되죠? 네, 얘 2.5 곱하기 4는 바로 얼마예요?
2.5 곱하기 4는? 그렇죠. 바로 10이죠. 10. 네, 여기다가 3이 있으니까 3 곱하기 10은 30. 요렇게 아주 간단하게 나옵니다. 마지막 3번. 84쪽의 마지막이에요. 자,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써 넣으세요. 요거는 단위를 바꿔주는 문제네요. 연습해 봅시다. 3세제곱미터는 어떻게 된다고요? 그렇죠. 300만 세제곱 센티미터. 그래서 공이 6개여야 한다는 거. 그 다음에 두 번째, 2.5 세제곱미터는 얘도 마찬가지로 공이 몇 개나 생겨야 돼요? 6개. 그래서 얘는 요렇게 돼야 되죠. 요렇게 지켜야 됩니다. 이거 헷갈리시면 안 돼요. 공이 너무 많아서, 0이 너무 많아서 막 그냥 찍다 보면은 실수할 수도 있어요. 이건 어떻게 읽어요? 그렇죠. 250만 세제곱 센티미터입니다. 그 다음에 얘는 보니까 오, 공이 많아요. 그러니 잘 봐주세요. 공이 몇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일곱 개예요. 그러면 얘는 얼마예요? 5천만 세제곱 센티미터네요. 그래서 얘를 세제곱미터로 바꾸면 어떻게 되죠? 그렇죠. 0이 몇 개 사라져야 돼요? 6개가 사라져야 돼요. 셋, 넷, 6개. 그래서 얘는 50 세제곱미터 이렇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마지막 얘는 어떻게 읽죠? 공이 땅, 땅 있어서 450만 세제곱 센티미터네요. 그렇다면 미터로 바꾸면, 세제곱미터로 바꾸면 그렇죠. 바로 4.5 이렇게 우리가 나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때 정말 중요한 점은 뭐죠? 바로 1 세제곱미터 1 얼마라는 것을 알아야 된다? 그렇죠. 100만 세제곱 센티미터라는 것을 아는 것을 가정하에 푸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84쪽 완료. 85쪽으로 갈게요. 4번. 부피가 큰 순서대로 기호를 써보세요. 그 말은 요 4개의 부피를 구해줘봐라 라는 것이죠. 자, 첫 번째. 기역은 2.7 세제곱미터. 단위를 뭘 해야 돼요, 얘들아? 얘네는 지금 단위가 조금씩 다르죠. 그렇기 때문에 단위를 제일 먼저 통일해야 됩니다. 그래야 헷갈리지 않고 풀 수 있어요. 자, 그러면 첫 번째는 그대로 남겨둡시다. 우리 세제곱미터를 배웠으니까 세제곱미터 단위로 통일해 줄게요. 얘는 2.7 세제곱미터. 자, 그 다음에 니은은 이건 어떻게 읽어요? 그렇죠. 95만 세제곱 센티미터죠. 얘는 세제곱미터로 바꾸면 어떻게 되죠, 얘들아? 그렇지. 0.95 세제곱미터가 됩니다. 요것도 요렇게 표시해 두시고, 디귿 한 모서리의 길이가 200cm인 정육면체의 부피래요. 얘들아, 한 모서리의 길이가 200cm면 다른 말로 하면 몇 미터란 얘기예요? 네, 바로 2m란 얘기죠. 이런 정육면체의 부피 어떻게 구하면 돼요?
그렇죠. 2를 몇 번 곱해요? 3번 곱해요. 그러면 2 곱하기 2 곱하기 2는 바로 8 세제곱미터가 되죠. 그래서 얘도 이렇게 나오는 거. 벌써 숫자가 차이가 납니다. 자, 그 다음 마지막. 가로가 0.8m, 세로가 3m, 높이가 80cm인 직육면체의 부피. 잘 읽어야 돼요, 얘들아. 미터, 미터, 센티미터니까 센티미터를 뭐로 바꿀까? 그렇지. 바로 0.8m로 바꿉시다. 그럼 얘의 부피도 얘네 셋을 다 곱해주면 되겠죠. 그러면은 0.8 곱하기 0.8 곱하기 3이에요. 그러면은 0.8을 두 번 곱하면 어떻게 되죠? 0.8 곱하기 0.8은 얼마예요? 그렇죠. 8, 8, 64에서 0.64가 됩니다. 0.64에 곱하기 3을 해요. 그럼 얼마가 되죠? 계산해 봅시다. 64, 3, 4, 3, 12, 6, 3, 18, 190인데 소수점이 둘째 자리까지 있으니까 1.92네요. 그럼 얘는 어떻게 되죠? 1.92 세제곱미터. 자, 그러면은 이제 부피 크기를 비교할 수 있습니다. 누가 제일 커요, 얘들아? 네, 바로 디귿이 제일 크네요. 그 다음이 누구? 네, 바로 기역. 그 다음이 리을, 그 다음이 니은. 요런 순서로 우리가 구할 수 있었습니다. 자, 5번으로 가볼게요. 5번. 가로가 4m, 세로가 2m, 높이가 3m인 직육면체 모양의 창고가 있습니다. 아주 심플한 숫자네요. 이 창고에 한 모서리의 길이가 20cm인 정육면체 모양의 상자를 빈틈없이 쌓으려고 합니다. 정육면체 모양의 상자를 몇 개까지 쌓을 수 있나요? 자, 5번은 바로 이 힌트를 활용하도록 합시다. 아주 좋은 힌트예요. 한번 볼까요? 이 힌트에서 뭐라는지. 1m에는 한 모서리 길이가 20cm인 상자를 몇 개? 바로 5개 놓을 수 있구나. 그러면 4m에는 어떨까? 요 4m를 묶고 있는 거죠. 4m. 여기에는 얘가 몇 개 들어갈 수 있어요? 그렇죠. 20cm, 1m 안에 20cm는 5개 들어가요. 그러면은 이게 4개 있으니까 5, 4, 20개가 들어가죠. 20개가. 얘가 가로가 20개가 들어가면 세로는 얼마 들어갈까? 그 개수만큼 구해서 다 곱해주면 얘의 개수를 생각할 수 있겠죠. 자, 그러면은 한번 적어봅시다, 얘들아. 자, 가로에는 몇 개 들어가요? 20개. 그 다음에 세로에는 몇 개 들어가요? 그렇죠. 1m당 5개니까 2m니까 10개. 그 다음에 높이에는 얼마나 들어가죠? 5개 곱하기 3은 그렇죠. 15. 그러면은 얘네를 다 어떻게 주면 된다? 곱해주면 된다. 결론적으로 20 곱하기 10, 10 곱하기 15 해주면 얼마가 되나요? 우리 빠르게 할 수 있습니다. 20이랑 15 곱하면 300, 거기다 곱하기 10을 하면 3000. 그래서 정답은 3,000개. 이렇게 3,000개까지 쌓을 수 있다는 걸 확인했어요. 마지막 6번. 생활 주변에서 볼 수 있는 물건 중 부피를 세제곱미터 단위로 나타내기에 알맞은 물건을 찾아 그 부피를 구해보세요 하고 계산기가 되어 있어요. 자, 예시가 하나 나와 있네요. 냉장고. 오, 집에 있는 냉장고 직접 구해보셔도 괜찮아요. 자, 보니까 0.9m란 얘기지, 얘들아. 센티미터 아니에요. 0.9m, 1m가 안 되는 길이네요. 그리고 높이가 1.8m에서 1.458 세제곱미터라는 부피가 나왔습니다. 그 밖에 여기에는 여러분이 직접 측정을 할 수 있다면 집에 있는 가구로, 왜냐하면 가구들이 보통 1m가 넘잖아요. 1m를 넘는 길이의 가구를 활용해서 여기에 쓰시면 뭐든 답이 될 수 있습니다. 선생님은 침대로 해볼게요. 침대. 인터넷에서 침대를 하나 가져올까요? 자, 선생님이 침대를 하나 사이트에서 하나 찾았습니다. 참고로 이 회사와는 전혀 무관합니다. 자, 이게 슈퍼 싱글이라고 침대 프레임인데요. 우리는 이거를 여기에 부피가 있다고 생각을 하고 얘네의 전체적인 그 부피를 한번 계산해 보도록 할게요. 지금 가로, 그 다음에 세로, 그 다음에 높이가 나와 있습니다. 근데 얘는 지금 보니까 밀리리터로 되어 있어요. 밀리리터. 요 밀리리터를 어떻게 미터로 바꿀 수 있죠, 얘들아? 10mm가 얼마예요? 1cm죠. 그래서 1m는 몇 밀리리터야 될까요? 그렇죠. 바로 1000ml여야 합니다. 그러면 요 미터 단위로 한번 바꿔봅시다. 얘는 미터 단위로 바꾸면 어떻게 되죠? 그렇죠. 바로 2.03m가 됩니다. 그 다음에 얘는 미터 단위로 바꾸면 어떻게 되죠? 그렇죠. 0.178m가 됩니다. 그 다음에 얘는 어떻게 되나요? 좀 더 간단한 1.1m가 됩니다. 자, 그러면은 얘의 부피를 어떻게 구하죠? 계산기 이용합시다. 계산기 나와라. 자, 계산기 나왔습니다. 어떻게 구하면 되죠, 얘들아, 이거? 그렇지. 바로 다 곱해주면 되죠. 2.03 곱하기 1.1 곱하기 그 다음에 0.178 하면 얼마가 나왔어요, 얘들아? 0.397474가 나왔네요. 이거 그냥 그대로 써줄까요? 네, 좋아요. 그러면은 요거 살짝 옮겨서 써줍시다.
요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침대 매트리스, 침대 프레임 빨간색으로 써줄게요. 침대 프레임. 그래서 가로가 얼마예요? 얘는 가로가 1.1 곱하기 세로가 2.03 곱하기 높이가 어떻게 돼요? 0.178. 했더니 얼마가 나왔어? 0.397474 세제곱미터.
나오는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요 나머지는 하나 그냥 비워둘 테니까요. 요 한 개 이상 예시만 찾더라도 이 6번은 잘 해결한 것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요렇게 우리 85쪽, 84쪽 직접 이 세제곱미터에 대해서 알아보고 복습을 해봤어요. 모두들 너무 수고 많았어요. 참고로 우리 다음 시간이 바로 6학년 1학기 수익의 마지막 시간입니다. 지금까지 너무 고생 많았어요. 우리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